어서오세요. 프리티다육입니다. 자, 프리티우먼입니다. 오메 오메. <laughs> 지금 또 앞에다가 난장을 쳐놨어. 자, 얘는 똑같은 화분인데 요걸 똑같은 난다자리분을 이렇게 뽑아놨더라고요. 야, 7만원대일 때 요런 화분에다 뭘 심었을꼬? 자, 일단은 제가 다 뽑아놨던 화분인데 들고 와봤습니다. 자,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이번에 나갔던 화분. 자, 그래서 여기다가 지금 제가 우리 밑조리님이 사장님 그때 제가 밭에서 막 뽑으면서 제가 몇 녀석 이제 가격대가 진짜 있어서 못 파는 아이들, 그런 녀석 몇 녀석을 또 한쪽에 해놓은 아이들이 있었어요. 진짜 얘네들은 헐값으로 할 수가 없는 그런 아이들이었습니다. 자, 그런 아이들도. 자, 근데도 우리 고객님들께 뭐 바오도 가고 막 다 갔을 거예요. 제가 보내드린 분은 알아요. 자, 갔기 때문에. 그냥 모르죠. 근데 다 그 안에서 세상에 이건 10만원일 때, 야, 가격이 다 써있네. 얘는 바오라는 녀석입니다. 아, 예쁘다. 도대체 가격이 왜 이렇게 요렇게 요랬었는데 <laughs> 나는 뭐 했는 거? 왜 이렇게 못 키운 거야 도대체. 물을 안 줘서 그래요. 세상에나 얼마나 물을 안 줬으면 애들을 이렇게 못 키웠는지. 근데요, 그날 깜짝 놀랐어요. 밭에서, 야, 그 오래된 밭에서 이렇게 아이들이 건강했구나 하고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심어놓은 지가 꽤 오래된 밭이거든요. 근데 그 정도면 선전했어요, 진짜. 자, 그리고 우리 언니들은, 자, 그거 받으신 분들은요, 우리 언니들은 새뿌리도 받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 잘 예쁘게 심으셨는지요. 진짜 뭐 하나에 뭐 6,000원 꼴짜리도 있고 7,000원 꼴짜리도 있고 하다못해 5,000원 꼴짜리도 있고 막 그랬을 거예요. 저는 이제 그렇게 키웠던 아이들인데 어마무시한 가격을 주고 샀던 아이들이에요. 진짜 5, 6년 전엔 그랬어요. 이렇게 한 번씩 그러더라고요. 자, 요거는요, 뿌리 너무 좋다. 전 이거 이대로 심어주려고요. 그냥 뿌리 안 끊고. 안 끊어도 예쁠 것 같아요. 지금 이 상태가 너무 예쁜데요. 자, 그냥 가지고 가도 되는 뿌리가 있고요. 꼭 커팅을 해야 되는 뿌리가 있고 해요. 근데 굳이 안 끊어도 되는 뿌리는 안 끊으셔도 됩니다. 우리 고객님들. 굳이 또 끊었다가 또 사단 날 수 있으니까 그럴 때는 판단을 잘 하시면 돼요. 아, 요 밑에 뿌리가 어떤가를 봐요, 상태를. 근데 얘는 지금 하얗게, 내가 지금 며칠 파놓은 지 얼마 됐다고 막 하얗게 뿌리가 내리고 있어요. 요 뿌리 사이에서. 그래서 얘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대로 한번 가보려고요. 자, 요거 일단은, 자, 얘는 똑같은 분에 심을까 하다가 얘는 그냥 여기다 심어줄까요? 자, 바오는 여기다 심어주겠습니다. 예쁘다. 요거 화분 같은 경우는 사이즈 한번 봐드릴게요, 제가.
자, 사이즈 이번에 나갔던 화분이죠. 자, 13.5cm입니다. 사이즈 너무 좋아요. 요렇게 생겼죠. 예쁜 아이죠. 자, 여기다가 자, 구멍만 살짝 막아요. 그리고 여름이니까 자, 수보를 조금 넣어줄게요. 그리고 여기다가 자, 요렇게 하고, 자, 요 아이는 뿌리를 곱게 세워요. 자, 창 같은 경우는 뿌리를 조금 곱게 세워서 이렇게 뿌리를 세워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심으시면 뿌리 사이사이에 아이가 들어가, 이게 흙이, 자, 저희 미소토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사이사이에. 자, 뿌리를 세운다는 느낌으로 고르면 짱짱하게 심어져요. 탕탕이 좀 하고요. 자, 아까 뿌리 사이사이에 흙이 들어가야 되니까 저희 미소토가 들어가야 되잖아요. 자, 꾹꾹이도 중요하지만 탕탕이도 잘해서 미소토가 탕탕탕탕 해서 뿌리 사이사이에 들어가게 해주세요. 자, 바오 이 아이 같은 경우, 자, 우리 고객님들 창 잘 키우시는 분들은 정말 예쁘게 잘 키우시더라고요. 이 아이도 잎성이 엄청나게 두꺼운 아이입니다. 멋진 아이예요. 제가 얘를 그 엄마를 보고 그 사장님께 새꾸를 떼갖고 와갖고 키웠던 아이거든요. 이쁜 아이입니다. 짤뚱짤뚱해졌어. 근데 살을 못 찌우고 크지도 못했어. 세상에. 얘는 왜 이렇게 컸을까요? 그러니까 밭에서 물을 참 잘 줬어야 되는데 고작 먹어봐야 뭘 먹었냐. 얘들은 약물 바가지로 퍼줄 때 그때 물 많이 먹는 게 고작 그게 다였어요. 제가 그렇게 인색하게 창밭에 물을 안 줬어요. 근데도 살아있는 게 용할 정도로요. 정말로요. 자, 이쁘다. 너무 이쁘다. 이 화분에 이렇게 요런 아이들 심어놓으면 이쁠 것 같았어요. 자, 이 아이 이제 빵 터지면 이쁩니다. 우리 고객님들. 자, 여기 파란색에 진짜 예뻐요. 이 코발트색 너무 예쁘지 않으세요, 우리 고객님들? 너무 예뻐. 아름답다. 저는 원래 블루톤 이 파란색 계열, 저는 이런 블루색을 참 좋아합니다. 자, 이 색도 예쁘지요. 자, 얘는 근데 얘는 궁둥이가 빵빵한 편이고 얘는 이제 날씬하네요. 근데 요 화분은 지금 현재 없어요, 우리 고객님들. 요거는 제가 뭘 뽑아놨어요. 여기서 뭘 뽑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아마도 둘 중에 하나를 뽑아서 합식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둘이 똑같은 애가 나왔다는 거는 아마 하나를 심어서 한쪽에다가 합식을 했을 것 같아요. 같은 화분이 저렇게 나왔다는 거는요. 자, 요렇게 해서 저는 여기다가 또 이 아이들을 한 3년을 키울 겁니다. 그래서 똑같이, 자, 여기도 또 깔망으로 또 막아주고요. 얘도 똑같이.
자, 그리고 여기다도 또 숯불을. 여름엔 숯불 괜찮아요, 우리 고객님들. 물을 습기를 좀 머금고 있다가 아이들한테 그 보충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참 좋습니다. 이게 깔망을 잘못 막았나? 한번 쳐다볼게. 흙이 한쪽으로 자꾸 빠지는 느낌? 깔망을 좀 잡아당겨야 되겠다. 살짝 깔망을 조금 잡아당겼어요. 자꾸 흙이 빠지는 느낌. 자, 요 아이 같은 경우는요. 글쎄요, 얘 이름도 몰라요. 그냥 <laughs> 성도 몰라요. 그냥 이뻐서 데려왔어요. 근데 굉장히 비싸게 엄마한테서 새꿀 띄워온 아이인데 모르겠습니다. 얘는 <laughs> 그냥 아끼다 똥대도 좋으니까 넌 이쁘게 크는 거 한번 보자 하고 데려온 아이인데, 저 그런 애들 있어요. 막 요즘도 그래요. 그만 사야지 창은 사지 말아야지 하면서도 데려온 아이들이 몇 개 있어요. 그냥 그것도 어떻게 데려오냐면 사장님들 키우고 있는 데서 그냥 옆에서 새꾸를 떼와요. 그 엄마하고 제일 많이 닮은 아이들이잖아요, 새꾸가. 그 자구를 떼오는 게. 그래서 거기서 떼옵니다. <laughs> 그래갖고 키우고 있어요. 근데 이름도 모른다 그러시고 막 가끔은 얘는 지금 뭐 키우고 있는 아이다, 뭐 번식을 해야 된다, 뭐 가끔 그러실 때가 있어요. 근데 글쎄요, 예쁘더라고요. 얘는 아무튼 예뻤어요. 그래서 제가 데리고 왔는데 아우 이쁘게 생겼어. 그냥 한번 키워보려고요. 자, 얘도 좀 털어볼까? 둘이 똑같은 녀석이에요. 근데 세 개인가 갖고 와서 한 개는 글쎄요, 한 개는 우리 매니아님이 한 분이 가져가셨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제가 그때 2년 전인가. 그리고는 제가 두 녀석을 품고 있었어요. 근데 이 녀석은 이상하게 오시는 창 매니아님들마다 물어봤던 녀석이거든요. 그래서 아, 내가 예쁜 아이는 데려왔구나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쁜 아이예요. 오시면 꼭 물어보더라고요. 예뻐서. 아, 요 꽃대 있네, 요망한. 근데 너무 짧아갖고 요거를 지금 어떻게 해야 되나? 요걸 빠지면 좋겠구만. 빠지려나? 볼게요. 안 빠져. 자, 일단 요렇게 심어줄 거예요. 그래도. 요거 빼려다가 얘 뜯어먹게 생겼어. 자, 이렇게 슬쩍 빼보고요. 자, 얘는 빨리 하엽지면 좋겠다. 자, 요렇게. 너무 잘생겼지요. 예쁘게 생겼어. 그런 거 있잖아요. 소장품처럼 갖고 싶은 아이. 제가 키우는 아이 중에는 소장품처럼 갖고 있는 창이 몇 가지가 있어요. 저 가격은 요즘 막 싸져서 별로인데도 좋아하는 아이가 가르시아도 참 좋아해요. 우리 고객님들 가르시아 제 거 받으신 분 있으려나? 가르시아. 그 다음에 그때 막 제 라방에서 막 찜 하셨잖아요. 가르시아. 그 다음에 저기도 좋아해요.
그 뭐지? 빨리 생각이 왜 안 나? 오라클도 좋아합니다. 저 오라클도 참 좋아하고요. 오라클은 여름에 진짜 힘들어요. 여름에 물관리 진짜 잘해야 되거든요. 불새 같은 아이들도 참 좋아하고요. 제가 좋아하는 녀석들이 좀 있어요. 아, 저 우수아이도 되게 좋아해요. 우수아이는 아직도 가격이 있어요. 가격이 좀 있어서 걔는 진짜 포스가 남다른 아이거든요. 걔도 잘 키우고 싶은데 지금 걔도 시집 못 간 아이들 제가 막 한 세 아이 심어놨잖아요. <laughs> 우수아이. 근데 처음에는 그 묵었을 때 그 얼굴이 안 나와요. 진짜 2, 3년씩 키워야 창도요, 그 멋짐이 뿜뿜해요. 그리고 그 엄마의 얼굴을 볼 수가 있어요. 얘 키워보니까 그렇던데요. 제가 우수아이 키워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와, 처음에는 어머 얘가 이 얼굴이 과연 나올까 그랬었거든요. 나오더라고요. <laughs> 그래갖고 너무 신기했어요. 그래서 다들 예쁘다고 그래서 제가 자신 있게 우수아이를 우리 고객님들께 제 우수아이 보여드리면서 이렇게 예뻐져요. 그래서 제가 판매를 했잖아요. 자, 요거는 뿌리를 끊을 필요가 없어서 제가 안 끊었어요. 굵은 뿌리인데 너무 뿌리가 건강해요. 그래서 그리고 화분 사이즈가 너무 넉넉합니다. 얘도 한 14cm 되려나? 입구 사이즈가 14cm 정도 되고요. 자, 높이 사이즈도 있어요. 16cm예요. 두 녀석 다 높이가 좀 있어요. 높은 화분이긴 한데요. 또 창을 또 심어놓으면 또 그런 아이들이 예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끔 살짝 높은 화분에도 심거든요. 창을. 예뻐요. 우리 고객님들. 살짝 농한 화분에는 창을 안 심는다는 그런 저기는 없어요. 저는 우리 고객님들께 제 분갈이법. 자, 제가 하는 분갈이. 자, 미소토에다가 저희 미소토 너무 좋죠, 우리 고객님들. 창을 심어도 정말 잘 자랍니다. 창을 심어도 그렇게 건강하고 잎성이 더 많이 예쁘게 클 수가 없습니다. 자, 우리 고객님들, 저는요 써보고, 자, 여기저기 다 써보고 제가 우리 고객님들께 완성해서 만들어낸 미소토입니다. 자, 그래서 미소토 자랑을 항상 하지요. 자, 그래서 창을 심어도 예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잘 자라요. 건강하게 예쁩니다. 그러니까 한번 우리 고객님들도 한번 해보세요. 미소토 안 써보신 분들은 한번 도전. 자, 제가 미친년처럼 맨날 자랑을 하죠. <laughs> 자, 잘 자라니까. 아우, 예쁘다. 근데 애가 너무 찌글찌글하다. 뽑아놓은 지가 좀 돼서 그래요. 뽑기 전에도 물을 안 줬고. 왜? 뽑아서 팔아버리려고. 자, 시집 보내려고 <laughs> 막 그랬었는데 얘는 이제 데리고 있을 아이고. 자, 얘 같은 경우는 얘가 오라클 금이에요. 얘는 이제 그냥 일반 오라클하고는 또 다르게 오라클 금은 또 가격이 좀 있지요. 얘는 정말 또 남다른 매력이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살짝 했고 여기 잘 보시면요, 사과 껍데기 같은 이런 느낌의 요 부사 사과를 보는 듯한 그런 느낌 있지 않으세요? 자, 보세요. 너무 이뻐. 이게 금이 산반돼서 금이 살짝 섞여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 하얀색 희끗희끗한 금을 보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금이 있어요. 이 금을 참 좋아합니다, 저는. 그러니까 금을 그냥 일반적인 창에서 보이는 하얀 금, 노란 금 그런 걸 좋아하는 게 아니라요. 이런 금을 좋아해요. 약간 병들은 듯한 금? <laughs> 웃기지요? 저 그런 금 좋아해요. 그러니까 좀 약간 좀 독특하긴 해요. 제가 좋아하는 그게 그 시점이 <laughs> 점점 근데 예뻐요. 아, 예쁘다. 요것도 한번. 근데 오라클은 진짜 힘들어요, 우리 고객님들. 제가 여름에 정말 도전하면서 했는데, 일단은 얘는 살짝 그 불새하고 비슷하게요. 불새처럼 키우시면 돼요. 불새는 웬만하면 여름에 제가 안 건드려요. 그냥 걔는 약만 주고요. 걔는 물질도 잘 안 해요. 불새 같은 경우는 찬바람 불 때까지는 잘 안 건드려요. 걔는 반그늘에 두고요. 예, 오라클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게 하시면 돼요. 오라클 같은 경우는 균도 잘 타요. 꺼뭇꺼뭇하게 뭐가 생겨요. 우리 고객님들 얘 같은 경우는 막 꺼뭇꺼뭇하면서 이렇게 시커먼죽죽하고 약간 병들어서 금방 죽을 것처럼 홍매화나 그런 데서 볼 법한 그런 균이 있어요. 반점처럼 꺼뭇꺼뭇하니. 그래서 아, 너는 직강에도 약하고 오라클도 마찬가지고 오라클 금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불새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불새 같은 거 키우시는 분들은요, 저처럼 키워보세요. 살짝 말리면서 반그늘에서 키워보세요. 저 불새 우리 고객님들 제가 그 자랑질하는 불새 있잖아요. 그 아이 지금 5년째 돼가요. 정말 이쁜 아이입니다. 분갈이를 못 해줘요. 무서워서요. 죽어버릴까봐. <laughs> 자, 웃기지요. 뭐 구더기 무서워서 장 못 담근다고 죽어버릴까봐 무서워서 분갈이를 못 해주고 있어요. 근데 보니까 저 불새 저 녀석이 만족을 하고 살아요. 저 화분에서. 그래서 아, 너 그냥 그 집에서 너 만족하는구나 싶은 생각이 들어서 그래, 아직은 괜찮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냥 내버려 두고 있습니다. 올해도 그래서 안 건드렸습니다. 올 봄에도 해줄 법한데 안 건드렸고요. 일단은 불새는 가을에나 생각을 해보려고요. <laughs> 진짜 어디 흙갈이 한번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야 아이가 얼굴이 예쁘게 생길 텐데 얼굴이 자꾸 쪼매난 이쁜이가 돼가고 좀 안 좋아요. 그래서 분갈이를 조금 한 번씩 흙갈이 해주면서 뿌리도 상태를 한번 봐야 되거든요. 근데 얘네들은 뿌리 참 좋네요. 안 잘라도 될 만큼 너무 좋은데요. 자, 근데 일단 오라클은 습도에 약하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 자, 얘 같은 경우는 여름에 물질 웬만하면 하지 마세요. 자, 그리고 얘는 무엇이 돼도 델론같이 이쁘게 생겼어요. 자, 우리 사장님께서 그때 뭐 종자 갖고 있던 아이여갖고 제가 거기서 따달라고 해서 데리고 온 아이거든요. 근데 너무 이쁘게 생겼어. 야, 많이 먹어도 되겠다. 뿌리를 안 끊어갖고 지금 조금 더 이렇게 주려고요. 자, 이쁘지요?
자, 요것도 이쁩니다. 바오도 이쁘지요. 자, 얘도 아까 뿌리 안 끊었으니까 조금, 자, 애 얼굴에 안 닿게 이렇게 주고 있어요. 예쁘네. 자, 요렇게. 자, 우리 고객님들께, 자, 얼굴 한번 내밀어서 보여주자. 자, 우리 얼굴 보여주는 타임. 자, 예쁘지요? 자, 분갈이. 자, 요렇게 했습니다. 자, 프리투머니 분갈이를 요렇게 해 두었는데요. 이 아이들이 예쁘게 잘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내일은 날씨가 흐린다 하니까 제가 여기다가 갖고 있는, 자, 어머, 균제도 없어. 애가 약도 안 나와. 자, 균제를 조금 뿌려볼까요? 뭐 지금부터 좀 흐려요. 보니까 오늘 저녁부터 비가 온다 소리가 있어요 지금. 자, 이제 장마가 시작됩니다. 우리 고객님들 물 주실 때 이제 생각을 한 번씩 하시면서, 자, 물은 조심조심. 자, 장마철에는 웬만하면요, 통풍 관리 잘 하셔야 돼요. 통풍 관리 잘 하시고요. 아이들 이 상면에 항공에 물 닿으면은 고무부로로 잘 털어주시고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약을 좀 균제를 조금 했습니다. 아까 뿌리를 안 끊었기 때문에 살짝만 했어요. 이게 뭐 얼마나 들어가겠어요. 애 얼굴만 살짝 적셔주는 정도만 했습니다. 그래서 자, 장마가 오면은요, 우리 고객님들, 자, 습도 관리만 잘 하시면 됩니다. 습도가 굉장히 높을 때는요, 서큘레이터나 이제 막 틀어서 확 돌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웬만하면은 거리대에는요, 저 같은 경우는 비를 그냥 계속 맞추는 편이거든요. 근데 우리 고객님들은 나는 얘 관리가 조금 힘들다 싶으신 분들은 맞추지 마시고 그 비닐 덮개 있잖아요. 그걸로 비닐 덮개로 덮어서 통풍 관리만 잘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덮고 비는 안 맞추고 비가림이라고 하죠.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근데 그게 없어요. 비가림하는 비닐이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맞출 예정입니다. 다고 뭐 저 따라서 하시면 안 되고요. 저는 그냥 맞출 예정입니다. 저는 비가림하는 비닐이가 없어요. 자, 요렇게 해서 오늘 요 밭에서 뽑은 아이들입니다. 한국에서 이렇게 보셨잖아요. 자, 요 화분에만 꽉 차게 한 3년만 잘 키웠으면 좋겠습니다. 3년 키우고 3년 후에 다시 분갈이 했으면은 좋겠네요. 우리 고객님들 바오고요. 자, 요 종자로 사장님께 이렇게 제가 옆에서 애기 새꾸 받아왔던 아이인데 이렇게 예쁠 수가 없습니다. 예쁘게 한번 잘 키워볼 거고요. 요거는 오라클 금이에요. 근데 얘는 조금 습도에 약하니까요. 얘는 반그늘에서 유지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통풍 관리 잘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프리티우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메, 물이 없어서 찌글찌글.